경기도 방방곡곡 사람 사는 향기가 가득한 전통시장으로 떠나보시죠. 2022 경기 전통시장 톡톡. 매주 월요일 경기도민을 위한 전통시장 정보를 저희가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앞에는 깜짝 놀라셨죠? 신재은 씨 나와 계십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이 시장 소개하는 경기 전통시장 마지막 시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요.
네. 아, 맞습니다. 이번 경기 전통시장 통통 이 총 12곳의 시장을 저희가 소개해 드렸는데요.
네.
오늘 마지막으로 저는 잠깐 이 언제나 좋은 날 청취자분들로부터 떠나 있을 예정입니다. 그동안 많은 시장의 상인분들과 시민분들 만나면서 좀 시장만의 활기찬 에너지를 좀 팍팍 얻었었는데요. 오늘 마지막 시장인 만큼 더 신나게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시장은 도대체 어디로 다녀오셨죠?
네, 오늘 떠나볼 시장 이 화성 사강시장인데요.
네.
이 사강은 수도권에서 궁평항과 제부도 그리고 대부도로 가는 길목에 위치를 해 있고요. 이 1920년부터 장이 세워져서 100년의 역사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과거에는 지나다니는 개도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닌다 할 정도로 <laughs> 인기가 굉장히 좋았다고 하는데요. 이 94년 시와 방조제가 완공이 되면서 인근 바다가 육지화되었지만 이 사강시장의 어시장과 횟집은 여전히 유명해서 이 많은 수도권 시민분들이 찾아주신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화성 사강시장으로 한번 소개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러면 떠나기 전에 이 상인 회장님의 말씀 먼저 들어보시죠.
네.
저는 그 화성시 사강시장 상인회장이고요. 위치가 대부도하고 제부도 들어가는 골목에 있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보시면 지금 유행하는 이제 맛찌개, 맛찌개도 사실 전국적으로 흔한 음식은 아니에요. 맛조개로 하는 찌개니까 맛조개도 보시고, 그다음에 바다가 없는데도 이렇게 회센터가 많이 있고 수산물도 많은 거에 재미를 느끼시고 한번 품뻑 빠지시면 아주 재밌는 시장이 될 것 같고 또 하루 추억으로 즐거우실 것 같아요.
네, 지금 화성 사강시장은 다양한 축제도 진행 중이고요. 또 한 달 전에는 맛조개 축제도 진행을 했었다고 합니다.
<laughs>
특히 공유마켓의 한 코너로 드라이브 스루 행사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이 제부도와 대부도로 휴가 떠나시는 관광객 분들에게 이 맛찌개, 매운탕, 게장 등 이 사강시장의 좋은 제품들을 드라이브 스루로 바로 포장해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또 화성 사강시장은 화성시에서 유일하게 아케이드를 설치한 시장이었는데요. 이 화재 사고에 취약할 수 있는 만큼 이 상인의 건물에 있는 CCTV로 항상 확인 중에 있으셨고요. 이 화재 알림 서비스를 등록해서 실시간 화재를 확인할 수 있는 안전한 시스템도 마련을 해뒀습니다.
예, 그렇군요. 저는 아까 근데 말씀하셨던 중에 계속 이 생각밖에 안 나요. 그 맛찌개?
네네.
맛찌개가 도대체 무슨 찌개인가요?
네. 이 맛찌개 화성시장에, 이 화성 사강시장에 있는 주인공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이 예전부터 화성 갯벌에서 나온 이 조개로 특히 맛있어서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고단백 저지방의 다이어트 음식이기도 하고요. 또 타우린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도 좋고 칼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그리고 아이들의 성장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이 사강시장에서 20년째 장사를 하고 계시는 유명한 이 맛찌개집 사장님 만나보실까요?
맛찌개는 뭐냐면 뻘을 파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맛을 잡아서 오는 건데 감자, 호박, 고추장, 또 그다음에 버섯 이런 걸 넣고 보글보글 끓이는 거예요. 끓이면 이건 육수가 필요가 없어요. 요 자체에서 진한 국물이 나와서 달짝지근하면서 지금이 또 이게 맛이 제철이에요. 요때 먹어야 되거든요. 4월부터 9월까지 나오는 거라 요때 먹는 게 딱 좋아요. 달짝지근한 맛이 나면서 고소한 맛이 나서 너무 맛있어요.
네, 이 맛찌개는 이 고추장찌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음.
이 시장에는 예전부터 맛조개 맛을 알던 어르신분들이 주로 오시는데 이 어르신들 따라온 젊은 분들도 한 번 먹으면 이 신기하고 중독성이 강해서 좋아한다고 합니다.
음.
이 예전부터 맛찌개 좋아하시던 시민분들 만나러 가보실까요?
요새 맛철이고 맛조개 철이고 맛조개가 맛있다 그래서 왔어요. 맛조개 찌개가 맛있다 그래서.
여기 근처에 사시나요?
아니요, 수원 살아요. 오랜만에 먹으러 왔어요. 아주 몇십 년 된 것 같다.
너무 맛있다 그래서 한번.
어려서 먹었는데 이 맛조개가 귀해져 갖고 시장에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알아 보니까 여기 많다 그래서 사강에 많다 그래서 왔어요.
아, 그러면은 요게 좀 추억의 음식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맛찌개, 고추장찌개랑 비슷한 그 화성 그쪽에서 나오는 특유의 그 조개를 넣고 끓이는 그런 별미 같은 음식이네요.
네네. 네네. 네네.
제가 고추장찌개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사실 요거는 사실 이제 거의 술안주 쪽에 <laughs> 아, 이 군침이 확 도네요.
그럴 수도 있죠. 네. <laughs>
참 배가 고프고.
네. 그래서 또 귀하고 또 맛있다고 해서 제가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드셨군요.
네. 그래서 한번 함께 떠나보시죠.
아.
<laughs> 진짜 이 맛조개를 엄청 많이 넣어주셨거든요. 와, 이 맛조개가 지금 완전 제철이라고 하는데요. 조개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조개 하나 먹으면 원래 좀 부족하거든요. 근데 얘는 엄청 크기도 크고 맛도 진해서 조개 향이 씹는 이 식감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해산물에서 이런 단맛이 하는 그런 맛이 납니다. 거기에 이 고추장찌개 베이스라고 하는데 국물이 아주 개운한 매콤한 개운한 맛인데요. 이 국물에도 맛조개 그 좀 육수 같은 게 나와서 굉장히 달큰하면서도 매콤한 아주 딱입니다. 입에 침이 계속 고이는데요. 이 화성 사강시장에 오시면 이 맛찌개 또 어르신들은 추억의 음식이라고 하는데 맛있게 지금 또 제철이라고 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빨간 국물을 이렇게 한 숟갈 딱 뜨면 맛조개 이렇게 얹어가지고 그죠?
네네. 네네.
야채들도 많이 들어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우리 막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진짜 아, 전 진짜 고추장찌개의 그 맛이 뭔지 알 것 같은데 거기에 조개의 어떤 그 시원함 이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요.
저 먹어보지 않은데 왜 이렇게 잘 알죠?
<laughs> 제철이어서 더 달큰한 맛이 나는데요. 우리 청취자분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는 밥도둑이자 별미입니다.
경기 전통시장 톡톡, 오늘 다녀온 시장은 화성의 사강시장이었습니다. 재현 씨, 정말 그동안 고생 너무 많이 해주셨고요.
네. 네네.
저도 오늘 마지막일 수 있거든요.
<laughs> 네네.
네, 어디선 또 만나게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안녕히 가시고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